안녕하세요. 태안 강남 부동산 티비 채널입니다. 오늘은요, 초역세권 완전 시내에 위치해 있는 고급 빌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있고요. 병원도 있고 또 터미널도 있습니다. 터미널까지는 도보로 한 칠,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아주 좋은 위치의 집입니다. 바로 앞에 한 이백 미터 앞에는 군에서 멋지고 아름다운 또 공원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고요. 여기 위치가 거리상으로 한 백오십 미터 뒤로 가면 안면도 가는 길목, 또 남면 만리포 해수욕장 가는 길목에 큰 도로에 위치해 있어서 조용하면서도 생활권이 너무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여기 안에 내부 궁금하시죠? 안에 내부 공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들어가 보실게요. 네, 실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먼저 실내로 들어오기 전에 또 현관 입구 모습도 공개시켜 드려야 되겠죠? 현관 입구는 고풍스러운 모습의 신발장 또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너무 입구부터 아주 멋진 모습입니다. 우측에 공용 욕실이 있어요. 공용 욕실도 고급스럽게 좋은 자재로 해주셨고요. 해바라기 수전 있고 또 이 집의 하이라이트, 이 집의 특징인 히노키 사우나가 있습니다. 태안에서는 사우나 시설 되어 있는 빌라는 이곳 한 곳뿐입니다. 너무 멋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고요. 좌측에 작은 방 있는데요. 이 집은 주인분께서 이 작은 방, 이 넓은 방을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자녀분 방으로 하기에도 충분히 널찍한 방입니다. 다음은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남향집이어서 해가 환히 들고 있고요. 안방인데 너무 넓습니다. 여기다 만약에 농을 놓는다 해도 열두 자 농은 충분히 들어갈 만한 널찍한 안방 크기 모습이고요. 뒤에 화장대 또 놓기에도 널찍한 공간이죠. 부부 욕실도 크고 세련되고 아주 고급스러운 타일로 해주셨어요. 널찍한 안방 모습 아주 그냥 이 안방에서도 한살림 하시겠어요. 다음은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거실로 나와 있습니다. 어, 거실 빌라인데도 아파트보다 아파트 못지않게 탁 트인 view에 아주 멋진 훌륭한 view가 보입니다. 저 멀리 또 산도 보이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 집이 실평수는 이십 평인데 확장해서 한 삼십사 평은 되어 보이는 널찍한 공간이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또 두 번째 하이라이트 있습니다. 여기 저녁에 되면 불을 다 끄고 이 등을 다 켜고 있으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무슨 한옥마을에 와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 저녁에 촬영 못해서 좀 아쉽기도 하네요. 네, 다음은 또 베란다 다용도실, 널찍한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도 환기도 잘 되게 널찍한 큰 창을 해주셨고요. 다용도실 너무 넓어서 주부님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여기 우측에 주방 있죠. 기역자형의 주방 있고요. 또 여기 주방도 우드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주방도요, 문을 탁 열면 탁 트인 view에 시원하고 아주 멋진 view가 있습니다. 시내 한복판에 이런 빌라가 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view도 좋고 또 해도 잘 들고 널찍하고 좋은 빌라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방 이 또 소개시켜 드리면 여기는 이제 이 층 침대를 놓으셨는데 여기도 방이 되게 넓습니다. 넓어서 거의 뭐 안방 수준의 널찍한 방 모습이고요. 방들도 크고 거실하고 주방도 넓고 다용도실 넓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소개시켜 드렸어요.
잘 보셨죠? 훌륭하고 멋지고 고급스러운 빌라 모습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시골에 이런 멋진 빌라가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도시에 계신 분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답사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액도 저렴하니 매물표 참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 또 좋은 물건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